루나라! 그 상대는 말퓨리온!
또루이드네, 또루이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시노 알라 데드루이디오.
텔트루이드요. 급속. 오케이. 사로나이트. 급속 찾았으니까 이제 사로나이트. 깔깔이 쏘쏘. 아이씨, 뽑았어. 아, 진짜. 사기꾼 아니야. 게임 사기치면서 하네. 인기파 안 켰어요. 안 켰어, 안 켰어. 일부러 안 켰어. 여러분들 저거면요, 더 기다릴게요. 이거 다음 턴에 속습에다가 야임 할라 했거든? 그러니까 태고의 비룡각이 나오네 이제. 역병 저거 맞아가지고. 어허, 이거 좀 곤란한데. 이거 짤까? 아, 솔직히 태고의 비룡 말고 없는데. 퍼역은 안 쓸 것 같고. 이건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불리해서. 아, 너무 많이 불리해요. 약 차이 때문에. 미친. 뽑았어. 아, 진짜. 아, 뽑은 건 좀 짜증난다. 저걸 들고 있었으면 내가 말 안 하는데 뽑았어. 아이, 좀 아프네. 맞아도 어쩔 수 없다. 아, 근데 상성이 안 좋아. 도발두루야 저거. 아, 근데 잠깐만, 도발두루가 별동별을 쓰나? 도발두루 아닌 것 같은데? 아니네.
생명의 순환은 이제
도발두루 아니고 이거 말리두루인가? 아, 지금 뭔 덱인지 모르겠어. 와, 근데 저기 핸드 너무 좋다. 어떡하냐 이거?
이거 재밌겠군.
사람이 아닌데? 핸드가? 아, 토잘리나인가 보다. 맞는 거야. 아, 그 토잘리나가 참나무 골렘 잘 안 쓰는데. 이 덱은 쓰네. P1 기부 감사합니다. 기부천사.
노루새끼들 특 다 급속 육성 역병 펌핑해대는 꼬라지가 비슷해서 뭔 덱인지 나중에나 알 수 있음.
이거 재밌겠군.
지금 걸어놓읍시다. 주문석에다가 아픈데? 역퍼역을 생각해가지고 안 썼어야 했나? 아니 근데 휘둘러치기만 해서 그러면 또
달콤한 정수.
아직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달콤한 정수.
공버프 하나 더 필요해. 아, 저 뭔 덱이야? 자연아? 주문석. 뭔 덱인지 아직 모르겠어. 감이 안 오는데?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역병이여, 상고라.
그냥 깨울게요. 휘둘 하나 더야. 아, 이거 죽겠는데? 5, 9, 10, 11, 14도.
갑자기 말달달이 나오진 않겠죠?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힘들어 지금. 아, 토그왜글 아잘리나 맞는 것 같아. 공격력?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사로나이트 내면은 저거 바뀐다니까? 풀룹이라서. 방금 전에 설명해줬잖아요. 바뀌어. 풀룹이잖아, 풀룹. 내면 바뀌어. 나도 내고 싶지 않았어.
사라져.
핸드 빨리 털어야 되는데. 토잘리나 맞네요. 무조건이야. 이걸 하나를 주네. 잠깐만.
사라져.
아, 북미는 조졌어요, 조졌어.
이러면 일단 토그액으로는 의미 없어졌고요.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다.
나가세요 빨리. 나가시라고요. 핸드 봤으면. 핸드 봤으면 나가시라고요.
네가 이겼다.
어?
이제 나도 쉴 수 있겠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힘드네.